내가 정주영 회장 옆자리에 앉았어. 그때 좋은 얘기를 내가 많이 들었어요. 돈이 없어서 연구 못한다는 말은 자기는 이해를 못하겠다는 거예요. 연구를 하면 돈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런 명언이 어디 있어요?
이제 편안한 혹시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과 마지막까지 죽음을 좀 받아들이지 못하는 분들은 좀 어떤 차이가 있다고 보세요?
편안하게 받아들이는 사람이라면 내 생각에는 이제 삶에 더 미련이 없는 사람일 것 같아요. 살 만큼 살았다. 아니면 자기가 어떤 가치를 갖고 살았는데 그 가치는 이루었다.
네. 음.
또 그도 저도 아니면 생명체라고 하는 것은 출생이 있으면 사망이 있다.
네.
이런 것을 진작 알고 그걸 담담히 순리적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순하게 죽음을 맞이할 것 같아요.
네.
모르긴 해도.
네.
근데 이제 그걸 안타깝게 놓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돈은 많이 벌어놨는데 한 번 쓰지도 않았는데 내가 죽게 됐다면 <laughs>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어, 그렇죠.
그리고 자기가 바라던 바라던 여인하고 이제 결혼을 하게 됐는데 내가 죽게 됐다 그러면 그것도 억울할 것 같아요.
네.
뭐 이런저런 걸 생각하면은 미련을 놓지 못하는 사람은 편안한 죽음을 갖지 못할 것 같아요.
미련. 음.
그래서 어떻게 하면 편안한 죽음을 맞이할까 하는 거는 각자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네. 음.
해보시면 빈손으로 왔으니까 빈손으로 가는 게 편한 거지. 근데 죽으면서도 우리는 유언을 남기잖아요.
오, 네네.
이래 해라, 저래 해라.
네네.
나는 그게 미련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유언이 미련이다.
그럼, 죽을 때는 유언할 것도 있어. 평소에 이 얘기 다 했는데, 살아있을 때 이렇게 다 이 얘기 하잖아.
네.
그게 유언이지. 따로 죽으면서, 야, 이거는 절대로 하면 안 된다. 근데 이제, 내가 평소에 하나 의문을 가졌던 거는, 법정스님, 그 책을, 무소유라는 책을 가지고 엄청 많이 그 베스트셀러가 됐잖아요.
네. 네. 네.
그분이 돌아가실 때 자기가 돌아가시면은 이 무소유에 대한 책은 절판을 시키라고.
맞아요. 기억납니다.
돌아가시면서 무소유를 그만큼 주장해놓고 왜 그 책은 갖고 가려고 그래.
아,
내 그때 생각에. 떠나면 그냥 떠날 거지. 그걸 후세 사람이 일두로 놔두고 가야지. 그걸 또 왜 절판하라고 들고 가느냐.
어,
그게 무슨 무소유냐. 내가 젊을 때는 <laughs> 그런 저항감이 있어가지고.
어, 네. 젊을 때.
직접 만나지는 못했어요. 만날 기회가 있었는데 이래서 서로 틀리고 이래서 만나지를 못했는데, 그걸 출판한 이제 샘터사에 내가 물어보니까, 예, 그런 사연이 있더라고요.
네. 네. 어떤 거요?
그 인세를 받아가지고 뭐를 하는 그게 있는데, 평소에는 인세 달라고 이렇게 요구도 안 하신대요. 그런데 무소유 거기서 나오는 책을 꼭 요구를 해가지고 그 돈을 가지고 어떤 이제 그 봉사를 하더라고요.
오,
그러니까 이제 그게 그 자기가 돌아가시면서 이제 말하자면 절판시키는 게 자기는 무소유라고 생각하신 것 같아.
음,
근데 나는 그때 이제 어린 마음에 무소유 그래 놓고 말이지 <laughs> 왜 뭐 절판하라 더 내라 그런 유언까지 하고 가시는가.
음, 네,
그 내가 이제 그 법정 스님은 내가 존경하는 분이니까 이 말은 폄하하려고 하는 얘기는 아니에요.
네, 음.
그런 의문을 내가 가졌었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종합해보면 떠날 때 아무 생각 없이 떠나는 사람이 제일 행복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그 전에 삶도 미련이 없게 삶을 살아야 되는 거겠네.
그렇죠.
자기가 너무나도 원하는 게 있으면 가져도 보고 못 가지면 결국 미련으로 남을 테니까요.
그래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살기가 어렵잖아요.
그렇죠.
어렵긴 하더라도 뭐 완전히 그렇게는 하지 못하더라도 그 근방까지는 가야 될 거다는 것이.
네.
예?
음, 그렇죠.
그렇도록 노력하자는 뜻이죠.
지금 그러면 유언 얘기해 주셔서 부모가 자녀들에게 남겨줄 수 있는 최고의 재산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좀 그러면 뭘 남기고 세상을 나중에 떠나야 될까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자녀들에게 그 남기는 좋은 거는 뭐냐면 자녀들이 성장할 때, 부모의 설화에서 키워질 때, 그때 어른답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네, 네, 네.
그 이후에 가르쳐 주는 거는 소용없어요. 왜 그러냐? 자녀들도 자의식이 생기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소용없어요. 자의식이 생긴다는 건 선택해서 받아들이는 거예요. 부모가
자의식이 생기기 전에 가르쳐야 되는군요.
더 어릴 때는 부모가 하는 얘기는 무조건 받아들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 경험도 없고 자기 자아가 덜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이 곧 하나님 말씀이랑 같아.
음,
부모 말씀이. 그러나 자의식이 생기면 이 말이 맞는가 틀리는가.
네, 네,
그래서 선택해서 내가 받아들이기 때문에 유언이라는 것은 내 생각에 내가 그 절대 그때 이미 다 줬어요.
네.
그 이후에 주는 거는 잔소리에서 이건 내 개인 생각이에요. <laughs>
어릴 때 어쨌든 자녀 교육이 굉장히 중요한 거군요.
중요하다 하는 걸 강조하는 거예요.
그러면 한 가지 좀 궁금한 게, 그 어릴 때 자녀 교육을 하는데, 내 슬하에서 초등, 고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키우는 사람들이 있고, 뭐 더 좋은 교육을 받기 위해서 뭐 미국이나 유럽으로 유학을 보내는 케이스가 있잖아요.
음, 음,
근데 그럼 내 슬하에는 없잖아요.
음.
그럼 그런 것들도 괜찮을까요?
괜찮고 말고 간에 그게 사회적인 흐름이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사회적인 흐름을 거슬러 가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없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받아들이는 수밖에 없다고 나는 생각을 해요.
음,
그게 뭐 좋다 나쁘다 이래서가 아니라 사회 전체의 흐름이 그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네, 네,
자, 요새 젊은 사람들 뭐 내 손자도 그렇지만 물어보면 결혼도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물어보면 왜 결혼을 안 하려고 그러냐.
네.
이래 물어보면 뭐 자기 나름대로 합리화하는 거겠지만은 이런 경제 상태에서 내가 애 하나 낳아가지고 키울 자신 없다고.
네. 네. 네.
그건 손자대가 아니라 내가 아들을 둘, 딸 둘인데 키우면서 어릴 때 내가 그런 걸 물어본 적이 있어요. 그때 막내는 그 결혼 안 한다고 그랬어. 그 조그마한 놈이 벌써 결혼을 안 한다? 왜? 자신 없다. 그때 그런 얘기했어요. 그래도 결혼을 했어.
네.
그 또 자녀 안 낳는다. 그래가지고 그 또 자녀를 하나 낳았어. 자녀 안 낳았으면 어떻게 할는지 몰라. 너무 귀여워하고 그게 빠져있어. 그러니까 그 결혼을 하고 안 하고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이제 전체 우리의 삶의 흐름이 그런 쪽으로 간다면 거기서 벗어날 수는 없을 것 같아.
네. 네.
좀 이제 옛날 사람들은 아쉽긴 하겠지만은 세월이라는 건 앞으로 흐르지 뒤로 흐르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옛날 것만 이래 잡고 고집할 수가 없어요.
그럼 이제 아흔의 인생을 살아보시니 결혼이라든가 자녀는 꼭 해야 한다고 보세요? 지금 이제 손자분도 있으시고 하니까.
내 말만 하라고 그러면 이거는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왜냐면 내가 옛날에 살았고 옛날 가치관을 가지고 또 젊은 사람들의 가치관을 이해는 하지만은 나를 형성한 주된 거는 내 가치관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게 맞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말을 그대로 한다면 여러분들이 받아들이는 사람이 적을 거예요. 그러니까 사회가 흘러가는 에스컬레이터를 타야 돼.
네.
그거는 젊은 사람이든지 노인이든지 간에. 노인도 거기서 벗어나면 고독사한, 우리가 함께 그래도 남은 얼마라도 이래 재밌게 살아가자면은 어울려야 돼요.
음.
어울려야 돼. 그래서 이제 그런 자녀들한테도 그런 말을 하기가 참 조심스러운데, 걱정되는 거는 이 말도 하면 또 어떨는지 모르겠는데, 요 말 하나는 하고 싶어요.
음.
이대로 이제 자기 실현을 하기 위해서 이제 안 하려고 하는 거거든.
네.
그럼 자녀는 안 갖겠다, 이거. 그럼 우리나라가 이 자녀를 안 낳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바닥을 찍느냐 못 찍느냐, 이 하한선을 넘어버리면 아무리 우리가 인구정책을 잘 한다고 하더라도 이 반등되지를 않아요. 이 반등되자면 적어도 어느 수준에서는 여기에 반등이 돼야 되는데, 지금 통계가 나오는 걸 보면 이 바닥을 치지 못해요. 더 내려가요. 더 내려간다는 것은 멸종한다는 뜻이. 내가 학교에서 공부할 때 이런 위기에 처한 나라가 어디냐 하면 불란서예요. 우리는 그때는 뭐 보통 5, 6 낳고 우리 부모님들은 10명도 더 낳고 그랬어. 그러니까 인구 정책을 해가지고 둘만 낳다 막 이래가지고 줄이다 보니까 그 가속화 때문에 지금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반등이 돼야 되는데.
네.
내가 공부할 때는 불란서가 우리 같은 형편이에요.
네.
멸종 위기에 있었어. 이게 바닥을 못 쳐가지고. 그래서 불란서에서 그 인구 정책을 세울 때 여러 가지를 썼어. 그걸 우리들도 좀 반면교사로 삼아가지고 지금 대책을 세우지 않으면은 <laughs> 이제 우리는 다 살지만 후세는 없을 것 같아.
네.
그게 걱정이에요.
자, 박사님, 그 수만 명의 환자를 좀 치료해 보니 사람의 마음을 가장 고통스럽게 만드는 거는 뭐라고 보세요?
사람의 마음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큰 것들이 있고 작은 게 있고 그래.
네. 네.
작은 거는 어디서부터 출발하느냐? 감정에서부터 출발하는. 사소한 말 한마디.
네.
요즘 왜 정치가들 그 말 한마디 가지고 싸우는 거 보세요. 그런 거 보면 저걸 가지고 싸우나 이래 싶지만은 자기들은 그게 뭐 큰 일처럼 막 싸우잖아요.
네.
노인은 집에 가서 쉬라 이렇게 했다고 이제 난리 났잖아요.
네.
그게 이제 감정적인 거예요. 큰 거는 뭐냐 하면은 재앙이라. 우리에게 오는 재앙. 그 재앙을 대체로 얘기하면 자연적인 재앙이 있었거든. 화산이 폭발했다. 뭐 지진이 났다 그러면 몇십만씩 막 죽고 그러잖아.
네.
자연적. 그 다음에 인위적인 재앙이, 인위적인 거는 뭐가 있겠습니까? 우리나라도 뭐 삼풍 백화점 무너졌다, 그지?
네, 백화점.
다리 하나 <laughs> 무너졌죠.
네, 네.
그런 게 다 인위적인 거지. 그 다음에 요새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코로나가 이 질병 유행에 대한 트라우마는 굉장히 큰 거예요. 그 다음에는 뭐가 있겠어? 전쟁. 전쟁 한 번 나면 뭐 몇백만 명씩 그러잖아요.
네.
그거는 우리가 살아가는데 주는 굉장한 트라우마예요. 누구나 받는 사소한 게 아니에요. 근데 그런 거는 역사적으로나 학자들의 논문에서 굉장히 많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원용한다면 지금 우리가 코로나가 이 수그러졌다가 또 유행하다가 이런 지금 이제 제8차 유행으로 돌아섰다는 이제 발표잖아요. 5만 명 가까운 거예요, 지금. 그게 뭐 1000단위로 떨어졌다고 5만 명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뭐 백신도 있고 치료약도 있으니까 감기 비슷하게 이제 치료할 수가 있어요. 겁낼 거는 없어요. 없지만은 5만 명 하는 게 적은 숫자예요. 이게 또 9차 될는지도 모르잖아요.
그렇죠.
또 변형이 들어올지도 모르잖아요.
네.
그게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신체적인 코로나 질병의 트라우마가 이제 없어지면, 우리가 정복하고 나면 그 다음에 정복될 것이 뭐냐면 심리적인 코로나 후유증이.
네.
그거는 역사적으로 나와 있어요. 코로나가 아니라 옛날에 페스트 같은 거, 장티푸스 뭐 이 역사에 남아 있어요.
네.
그 후유증이 그 질병을 앓아서 죽은 사람보다는 숫자가 더 많아요. 그래도 우리도 이제 지금 <laughs> 그거에 대비하지 않으면 어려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사람만 고통스럽게 하는 게 과거에 대한 후회랑 또 미래에 대한 불안도 있다고요? 이건 어떤 얘기인가요?
그거는 이제 내가 왜 그런 소리를 했냐면 환자를 보다가 보니까 공통점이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많은 공통점이 있겠지만은 내가 제일 많이 발견한 공통점이 뭐냐면 이미 지나간 일에 붙들고 앉는 거예요.
네. 아, 후회죠.
예를 들면 자기 애가 한 살 때 죽었다 그러면 그거 붙들고 앉아가지고 그거 붙들고 앉아 있다고 해서 죽은 애가 살아나나요?
아.
그냥 붙들고 있는 게 아니라 그걸 붙들고 있음으로써 다른 생활을 못해. 다른 생활을. 그러니까 병 날 수밖에 더 있어요. 그 반대로 앞으로 닥칠 미래에 대한 걱정.
네.
닥치지도 않았어요, 아직.
네.
2050년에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뭔가 인구는 더 줄어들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자연재해는 지금보다 더 많이 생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네.
나는 농담으로 질문하는데 진담으로 대답을. <laughs> 모르지 뭐 어떻게 될지, 그지?
그렇죠.
근데 그걸 자기는 지금 땡겨서 걱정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2050년에 뭐 기후 온난화 때문에 우리나라가 열대지방이 될 것이다.
네.
뭐 요새 뭐 그런 얘기들이 나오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걸 자기 혼자 온 세상 걱정을 다 뒤집어서 하는 거예요. 자기가 2050년까지 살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면서.
그렇죠.
그래, 그 두 가지더라고. 하나, 지나간 거를 붙들고 앉는 사람, 오지도 않는 걸 붙들고 걱정하는 사람, 이런 분이 제일 많아요.
네. 그런데 대부분 저도 주변에 보면 과거에 대한 후회를 하고 미래에 대한 불안이 있고 이런 게 있다 보니까 문제는 이 두 가지가 있다 보니까 현재를 가장 열심히 사는 게 제일 중요한 거일 텐데 그러다 보니까 현재를 못 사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 있죠, 다.
어떻게 하면 과거에 대한 후회도 미래에 대한 불안도 좀 내릴 수 있을까요?
그건 자기가 내려야지 무슨 방법이 있겠어요. 근데 이제 과거에 집착을 하고 미래에 대한 지나친 걱정을 하다가 보니까 내 앞에 지나가는 좋은 기회 같은 것을 놓쳐버려요.
놓치죠.
그러니까 생활이 안 되는 거예요.
맞아요.
생활이 안 되니까 처지는 거예요. 처지니까 화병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런 거거든. 그래서 난 성공한 사람들하고 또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난 그런 생각을 해요. 이 성공할 요인이 따로 있구나.
아, 진짜요? 뭔가요?
그런 요인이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성공하는구나. 그래서 한 가지 예를 들면 그 현대 그 정주영 회장이 학자들을 위해서 그 연구비를 많이 지불했어요.
네. 네.
그 이제 모집을 해가지고 연구에 보태쓰라고 이제 그러면 이제 그 연구 업적을 논문으로 써가지고 매년 한 권씩 이제 책을 내요.
네. 네.
책을 냈는데 그러고 나서 책이 나오면 그 저자들을 전부 불러다가 그 이제 점심을 한테 이렇게 대접을 해주고 그러더라고.
음.
나도 이제 그런 뭐라 연구비를 타가지고 연구한 적이 있는데 그 우연히 자리를 이렇게 이제 배당을 하는데 내가 정주영 회장 옆자리에 앉았어.
네. 아.
그거는 뭐 특별한 인연이 있어 그런 게 아니라 거기서 이렇게 배정해 주는 대로 이제 앉아 있고.
네. 네네. 아.
그때 좋은 얘기를 내가 많이 들었어요.
오.
그분이 뭐 가방끈이 긴 것도 아니잖아요.
네.
근데 그런 의지, 자기가 갖는 창의력, 이런 거 하나, 저돌성, 이런 걸 가지고 성공한 사람이거든.
네.
그 나보고 하는 얘기가 학자들이 돈이 없어서 연구 못한다는 말은 자기는 이해를 못하겠다는 거야.
네.
연구를 하면 돈이 생긴다는 거야. 나 그 말을 굉장히 감명 깊게 들었어요.
네.
보통 우리 교수들이 만나서 얘기해보면 그런 거 한번 연구해보지 그러면 이거 돈이 있어야 하지. 대부분 그런 대답이었어요.
그렇죠.
이제 그런 말씀을 하면서 자기는 그래요. 자기는 모든 물건을 보면 돈으로 보인대요. 아, 그러니까 돈을 버는구나. 돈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한테 누가 가서 붙겠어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성공하는 사람은 성공하는 사람의 가지는 그런 어떤 특성이 따로 존재하는구나.
네.
난 그런 느낌을 가졌어요. 나는 암만 <laughs> 봐도 돈이 안 보여. <laughs> 근데 그분은 책을 보면 책이 돈이고 연필을 보면 연필이 돈이고 컵을 보면 컵이 돈이에요. 저걸 어떻게 하면 이런 거예요.
돈을 벌 수 있을까?
대단한. 그리고 아직까지도 내 마음속에 남는 게 학자들이 돈이 없어서 연구 못한다.
음.
연구를 하면 돈이 생긴다. 그런 명언이 어디 있어요?
그분은 이제 연구에서도 돈이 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찾아본다는 의미겠죠, 그게.
아니, 해놓으면 그게 돈이 되는 거예요.
음.
돈을 목적으로 하지 않더라도. 내가 그 현역에 있을 때 그 유럽을 여행하면서 학회가 있어가지고 학회 끝에 내가 이제 유럽의 제약회사를 견학한 적이 있어요.
네.
도대체 여기서는 어떻게 생산을 하기 때문에 그런가.
음.
그게 이제 산도즈라는 그 다국적 제약회사가 있어요. 예, 거기서 우리 정신과 약이 나오기 때문에 미리 통보를 해놓고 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안내인이 하나 나와가지고 나를 이제 전부 본데, 아, 집도 크고 말이죠. 그 안에 우체국도 있고 여행사도 있고 말이죠. 소방차도 있고 막 그렇더라고. 이 대단하구나. 근데 이제 약을 생산하는, 그거는 크게 생산하는 공장은 따로 있고, 그건 연구실이거든. 연구실에서 하는 기계들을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안 쓰는 기계, 벌써 옛날 기계. 그래서 내가 물어봐서 이렇게 발달된 나라에서 왜 저렇게, 이거는 시약을 만드는 거니까 그렇게 좋은 기계 쓸 필요 없다는 거예요. 시약을 만들어 가지고 이게 합격이 되면 좋은 시설 가서 대량 생산해낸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내가 그때 이제 뭐 그 사람들이 하는 언어를 내가 잘 못 알아들어서 그런지는 몰라서 그 안내인한테 내가 물었어요. 여기서도 연구비를 지급하느냐 그러니까 그 학자들이나 학생들이나 연구비를 지급한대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내가 그때 공부할 때는 연구비를 할 것도 없어요. 눈곱만큼 줘놓고 그거 그냥 생활비에 묻어 쓰라고 주는 거예요.
네.
3,000명이라고 그랬어. 내가 잘못 들었는지는 모르겠어. 깜짝 놀랐어요. 3,000명한테 줘가지고 그 레포트를 받긴 받는데 그거 다 씁니까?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 둘 건지면 많이 건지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는 그러니까 버리느냐? 안 버리느냐. 그걸 갖고 있으면 그걸 이해할 만한 시대가 오면은 거기에 또 하나 더 얹어가지고 연구하는 업적이 나온다 이거야. 그럼 그걸 그때 가서 채택하면 된다. 그래서 발달하는구나. 우리는 뭐 제약회사뿐 아니라 그런 기초적인 게 너무 모자래. 그거는 안 하고 응용은 잘해요. 우리가 의학이 발달돼 있다고 그러지만 발달돼 있는 건 사실이에요.
네.
세계적이에요. 임상이에요. 임상. 임상은 테크닉이에요. 근데 임상을 받쳐주는 건 뭐냐면 기초의학이에요. 근데 우리는 기초의학은 교수가 모자래. 그럴 정도예요. 그러니까 뭐 그러지. 이만큼 발달됐는데 우리나라는 뭐 노벨상 탄 사람도 없고 기초가 발달이 돼야 노벨상이 나오는 거예요.
네.
이 응용과학은 기초가 있어야 응용하는 거거든. 응용은 테크닉이니까 기술이에요, 기술.
네.
이제 그런 걸 우리도 또 먼 안목으로 말이지, 좀 생각했으면 좋겠어.